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성경 66권 전체는 죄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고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고 멸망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자신과 원수 되었던 인간이 다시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고 영생을 얻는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목되었은즉 화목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으심을 인하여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출애굽의 첫 유월절 사건이 있은 후 1900년이 지나 십자가를 지시기 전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나누셨습니다. 유월절 만찬을 하시며 떡과 포도주로 자신의 죽음을 기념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유월절의 실체로 영원한 속죄를 성취하신 것입니다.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영원한 속죄와 구원을 이루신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하십니까? 믿음의 선진들이 의롭다 인정함을 받을 수 있었던 것처럼 나는 순전한 믿음으로 가득 차 있는가? 오늘도 십자가 앞에서 우리 자신을 살핍시다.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보혈의 순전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며 그를 통해 일하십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의 능력이 내 안에 있음을 감사하고 또 감사합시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깨달아 그 원하시는 바를 이루며 주님 만날 때까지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의 삶으로 충만하게 살아갑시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은 자기의 죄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어떤 능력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만이 죄를 사하는 능력입니다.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옮겨놓으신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